안녕하세요. 효산입니다. 오늘이 11월 15일이네요. 저기가 아침에 영하 한 7도까지 내려갔어요. 엊그저께 이제 뭐 대충 저 격리판 넘겨 놓은 거 꺼낸 것도 있고 못 꺼낸 것도 있고, 오늘 완전히 그거 다 꺼내고, 그 다음에 월동 포장하기 전에, 아직 월동 포장은 안 해요. 그냥 기본적인 포장만 하고, 이제 월동 포장을 하기 전에 건드리지 않고도 바로 이제 포장을 할 수 있도록 저 사양기에 이제 사양하다가 남은 거 있으면 꺼내서 쏟아내고, 그 다음에 이제 벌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을 이제 내가 지금 만들어 줄 거예요. 만들어 가지고 타카로 박아 가지고 고정을 시켜 놔 놓고, 그리고 이제 오늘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. 저는 이제 일을 요렇게 한꺼번에 전부 다 축소를 해 가지고 뭐 공간, 월동 공간 만들어 주고 요런 거를 한꺼번에 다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나눠 가지고, 보온도 지금은 완전 보온은 아니에요. 그러다가 이제 이달 말쯤 돼 가지고 이제 보온만 더 보태만 될 수 있게끔 지금 오늘 지금 그 작업을 할 거예요. 그 이제 그 주의사항하고 그런 거를 제가 오늘 조금 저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지금요. 내가 차근차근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벌은 지금 요 상태예요. 여기 보면은 벌이 움직이는 벌이 있고 못 움직이는 벌이 있어. 못 움직이는 벌은 아마 정태 온도로 들어간 벌입니다. 저 안에 지금 봉구가 지금 여기까지 지금 다 넘어왔어요. 어휴, 벌이 지금 막 싸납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요거는 지금 삼매벌로 지금 월동을 놔. 근데 저 먹이장을 여기 난가 놓는 이유가 그 자리 때문에 난가 놓는 거고, 요 간격을 한 2cm 정도, 한 1.5cm 정도 이렇게 벌려 놨어요. 그러니까 이제 봉구가 이제 여기서 이제 형성을 될 거예요. 그러다가 요쪽으로 이제 조금 넘어오는데, 여기는 조금 이제 공간을 제가 요렇게 여기도 공간을 조금 이렇게 벌려줄 겁니다. 이렇게 조금씩 벌려놓고, 열어놓고 이제 바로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포장만 보온을 100% 다 하는 게 아니고, 잠깐만요. 이런 놈들이 넘어가야 되니까. 이거 봐요. 지금 조금 이렇게 움직이면은 제대로 걷지를 못해. 그러니까 정태 온도로 들어가려고 막 했던 놈들은 잘못 건드리면 피해가 커. 그러니까 살살 요렇게 가지고 저는 그 공간을 안 움직이게끔 타카로 딱 처리를 했어요. 타카를 찍어 놔 가지고, 아, 이 벌통이 왜 이렇게 움직여? 잠깐만요. 여기 돌이 하나 관한 게 한 개 빠졌네. 이렇게 가지고 지금은 이제 지금 이 상태는 이제 그 월동 축소하고 이건 다 끝난 거예요. 이제 나머지는 뭐가 남았냐면은 이 안에 이제 보온 상태만 이제 남은 거라. 근데 지금 보온 상태도 지금 요거 나중에 요거 걷어내고 요다가 면포 한번 더 덮고 그 다음에 요거 덮어 씌워 가지고 해놔 놓고 이제 그거를 여기 이 빈 공간 있잖아요. 이 빈 공간을 이 부직포로 채워 넣을 거예요. 그걸 언제 할 거냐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거 할 거거든요. 그거 할 시기가 이제 언제냐면은 이달 말경, 그다음 12월 초, 그건 날씨를 봐야 돼. 내가 장담을 못 하고 그렇게 가지고 지금 단계가 이게 이제 월동 보온 단계의 마지막 바로 전 단계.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소비하고 건드리는 건 없어요. 지금 오늘도 보셨지만은 소비하고 이런 거 건드리는 거 없고 살짝 벌려 가지고 한 1.5cm에서 한 2cm 정도 벌려 가지고 양쪽으로 벌이 머물 수 있는 공간만 만들어 주고 그 공간이 안 움직이게끔 타카로 탁 박아 가지고 고정만 해놔 놓고는 그냥 덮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저쪽에 또 어떤 상황이 또 생기는지 그 상황을 봐가지고 그 상황하고 같이 한번 또 내 얘기를 한번 또 이어가 줄게요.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. 예. 예. 이 벌통은 보면은 지금 경기판 너머로 지금 두 장을 빼놨잖아요. 요 두 장을 빼낼 거예요, 오늘. 소비를 지금 빼내고, 아, 먹이장도 여기에 먹이장 봐봐요. 파가고 옮기고 했던 거가 여기 있잖아, 이제. 아유. 그리고 봐봐요. 이 벌이 이렇게 잘못 떨어지면 이렇게 죽어요. 지금 벌은 정태 온도로 들어갔던 벌은 떨어지면은 죽으니까 피해가 더 크다니까 그게 바로 죽습니다. 이거는 저 안에 제가 이제 좀 벌려 가지고 타카로 치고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아, 이 카메라 설치할 데가 없네 이게. 가만히 있어봐라. 이 벌통 안에다가 설치를 하고 잠깐만요. 보통 안에다가 설치를 하고 하면, 요거는 이제 삼매벌로, 요것도 삼매벌로 이제 월동이 들어가네. 사양액은 거의 다 떨어졌고, 여기 이제 타카로 더 이상 이제 고정해 가지고 이제 안 움직이게 해놔놓고, 그 다음 장도 약간 벌립니다. 한 1cm가 안 되게 됐습니다. 이렇게 가지고 요거는 삼매벌로 월동 나는 거니까, 그래 그냥 덮어 놔 놓다가 나중에 이제 또 그 작업을 할 거예요. 잠깐만요. 네, 이거 좀 일단 덮어 놓고요. 제가 지금 아직은 보온을 이렇게 밖에 안 하는 이유가 지금 날씨가 어떻게 변화가 될지 모르니까, 지금 저 패딩 개포 한번 디귿자를 한번 덮은 거 하고, 그 다음에 요거 부직포 한번 덮은 거 하고, 이게 다예요. 그리고 이제 면포를 이렇게 덮어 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 그냥 마무리 지을 겁니다. 마무리 지었다가 언제 또 2차 보온을 하냐면은 이제 이달 말일에서 12월 초에 날씨를 상황을 봐가면서 영하로 계속 떨어지면은 이제 그 완전 이제 그 이제 지금 여기 완전히 보충한다 그래봐야 이제 여기 부직포 한 번 더 들어가고 면포 한 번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공간 채워주는 게 다예요. 그리고 사양기에 남아있는 그 사양에 전부 다 밖으로 다 끄집어내야 됩니다. 그거는 필수적으로 끄집어야 돼. 그 놔두시면은 사양기가 얼어 터져. 잘 얼지는 않는데 그래도 저거 하니까는 싹 없애고, 그 다음에 보자. 그 제가 왜 이렇게 잠깐만요. 혼자서 이제 참 영상 찍고 할락하니까. 제가 왜 이렇게 자꾸 나누어서 월동 보온을 하냐 하면은, 예전에는 11월 달 지금 이때 되면 막 굉장히 추웠잖아요. 근데 지금은 이 날씨가 종잡을 수가 없어. 저도 지금 오늘도 지금 12시인데 12시 한 반 정도 됐어요. 근데 지금 기온이 10 한 2도 정도 돼. 그래서 이 정도 보온만 해도 충분하거든요.
그냥 벌이 한번 저 정태 온도로 들어갔던 놈들은 충격을 받으면 떨어지는 놈이 많습니다. 지금 정태 온도로 들어간 놈들이 내년 봄 3월 달에 진짜로 일을 해야 될 놈들이요. 근데 지금 요 보면은 대체적으로 노봉들이에요. 까마잡잡한 게. 이놈들은 월동 중에 이제 다 죽습니다. 내가 봤을 때는 12월 달, 1월 달 정도에까지 봉구만 형성해주고 이놈들은 죽을 놈들이고, 그런 거를 상상을 좀 하시고 경험을 좀 많이, 벌통을 관찰을 많이 하셔야 돼. 지금 사실 저 안에서 지금 정태 온도로 들어갔던 놈들이 내년 이제 3월 달에 이제 그놈들이 일을 해가지고 산란을 유화를 할 놈들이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계산을 잘 해가지고 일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보온은 지금 상태로는 지금 오늘 저는 지금 이 전부 다 지금 먹이장을 이렇게 덜 완성된 것도 전부 싹 꺼낼 거예요. 이렇게 보면은 싹 꺼내 가지고 이거 지금 이런 것들을 나중에 봄에 전부 다 이게 증소를 해서 다 쓸 수 있는 그런 저거니까 상당히 중요한 것들입니다. 이런 거를 관리를 잘 하세요. 지금은 벌이 어디 앉든 간에 앉으면은 바로 굳어 가지고 죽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역사가 조금 있죠. 이게 지금 난놀이 지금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지금 좋은 게 아니라 산란이 끊어야 되는데 못 끊어 가지고 지금 이게 난놀이 되는 거라. 쓸데없이 일을 많이 하는 거죠, 저게. 그러니까 산란을 적게 끊었어야 되는 건데, 저도 뭐 하다 보면 뭐 끊어지는 게 있고 안 끊어지는 게 있는데, 지금 이렇게 나와 가지고 봐봐요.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동사해서 죽는 거예요. 이렇게 떨어져서. 이게 전부 어린 벌이거든요. 근데 저 벌을 하나를 한 마리를 줘봐. 지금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런 벌이 한 마리가 생길라 그러면은 노동을 얼마나 많이 해야 되겠어요. 그죠? 아휴, 이 새끼가. 노동력이 이거 봐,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죽지도 이거 저거 하지도 못하고 그냥 떨어져 죽는 거예요. 이게 저 한 마리가 떨어져서 죽으면은 노동력이 굉장히 소모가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득보단 실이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산란을 끊어야 될 때, 적게 끊어야 될 때 끊어야 이런 현상이 안 생긴다. 그런 겁니다. 이게 난놀이도 있고 먹이 활동도 하고 그러는 거네요. 그래요. 오늘 나 지금 빨리 이거 마저 축소할 거 다 해야 됩니다. 그래요. 감사합니다.